열어볼 만한 상대 어디 없나?
적을 처치.
저 베인충!
더블 킬.
베인충! <laughs> 베인충! 기다려! 벌써 튀겨.
당했습니다.
아이, 저 바꿔줘 빨리. 감사합니다. 이제 네 할 일은 끝났어. <laughs> 바꿔주려나? 매정하네.
두려움 따위를 안고 살기에 인생은 너무 짧.
아, 정말 싫어. 요즘 일라오이 너무 메이저 됐어. 여기에서 bottom이 나와준다면 희망 있거든요? 나왔다.
안녕하세요.
바꿔줘. 베인 나왔잖아. 고마워요. 사랑해. 트런들을 할 줄 모르니까 일단은 아트록스 카운터 피오라. 겨뤄볼 만한 상대 어디 없나? 아트록스가 이거 세 번째 슝 뿡 할 때 다시 해봐 슉 하면 돼. 왜 두 번째에다가 하라는 거야? 세 번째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세 번째가 제일 아픈데. 아유 조용해. 그 세 번째 Q, 세 번째 Q로 피하라는 말, 그런 망언은 하지 마. 아, 피오라 상대로 어차피 세 번째 Q를 안 써줘?
미니언 생성까지
역시 이래야 베인충이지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어코 해내는구나 베인.
미니언
승리 시 오만 원.
도전. 아니 이게 왜 약점이 안 터지지?
좋습니다. 그럼 저는 베베시 오만 원.
도전. 오, 잘 피하는데. 하지만 딜교는 내가 압승.
적을 처치.
저 베인충!
더블 킬.
베인충! <laughs> 베인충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평타가 좀 느려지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너무 바로 쓰만큼은 안 되는데. 일단 터트려.
콕!
처치했습니다.
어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하, 베인충. 널 믿었어. 어? 이러면 아니돼. 응, 주랭랑.
안녕하세요.
기다려! 리신 좋았어요.
전장의 지배자.
전장의 지배자. 벌써 딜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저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요네야. 너만 안 죽으면 돼. 알았어, 알았어. 풀 빠졌죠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아니, 왜 저렇게 세, 저거 평타가? 아니, 나는 약점을 터뜨리려고 했는데 약점이 안 터졌어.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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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I hope that you are too. 어서 절 죽여주세요, 아트록스님. 뭐라고요? 죽여주세요! <laughs> 탑승병자 사망 일 순위 하나만 더. 와, 진짜 미쳤네, 파워.
적을 처치.
응, 안 돼?
처치했습니다.
확실히 근데 파워는 세다, 아트가. 몇 번 안 맞았는데 바로 그냥 피가 거덜나 버리네.
이 사람 왜 이렇게 잘하나요?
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. 제가 좀 자기 객관화는 되는 편이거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,
죽어라!
적을
어, 어라? 나 왜 이렇게 느리지? 으, 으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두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호호.
방금 걸로 아트록스 키보드.
탑승리. 뭐야? 흐흐, 머스타드. 어? 어휴. 담당 일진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살았고? 오졌다. 사랑해요, 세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괜찮아. 쟤 어차피 못하는 애야. 쟤가 먹으면 오히려 좋아. 아트 말라인 설계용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아트록스 죽어버렸잖아? 굳이 내가 아니어도 죽어주는걸? 오브젝트만 몰라도 피오라는 한타하러 가는 거 아니야. 이거 철거하러 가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철거하러. 집 다 밀어버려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얘 누구야? 알았어, 알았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! 미안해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나한테 오지 말고 저기 이에, 이에 이득 보지. 나는 그냥 이걸 부수려고 했을 뿐인데. 피오라 던진다 크. 아니, 한타 하는 게 아니긴 해. 도망쳐! 됐어, 탈론 이거 빠짐. 요네 희생을 헛되이 해선 안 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불렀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싸우고 있을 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좋았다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컷. 아, 그냥 부실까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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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자. 너무 아프다. 도망가 도망가. 애들 살아나잖아. 아니 도망가라고. 제 피오라 뒤에서 어그로. 컷! 에, 나 죽이고 나 죽이고 그래 그렇게 해 해 해 해. 괜찮아. 나는 그런 용이야. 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뿅뿅뿅뿅뿅. 가족사진. 아니 솔직히 버스는 아니지. top 차이를 내긴 냈잖아. 일 인분은 했어요. 캐리는 아니지만. 아트록스는 내가 박살 내버렸잖니. 봐, 얘보다 내가 딜도 더 나왔네. 에? 어... 에? 오늘 완전 주말롤이었는데 행복롤 해버렸잖아. 주말롤 겨우 이 정도였나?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. <laughs> 찐박? 안해. <laughs> 골드 삼 삼십 몇 점인데 왜 해야 되지? 안해. <laughs> 오늘 롤은 코코마대. <laughs> 어, 너무 좋아. 아이고 재밌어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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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.
Oh, oh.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